저의 추천 도서, 배경이나 명함, 볼만한 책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투시. 투시는 이제 책 두 개를 갖고 왔는데 이 책이 원래 몇 년도에 나온 건가 모르겠어요. 근데 느낌상으로 상당히 오래된 책 같은 느낌이야. 약간 먼 나라 이웃 나라 여러분 아시나? 요즘 사람들? 약간 그런 느낌이 나죠. 먼 나라 이웃 나라. 책이 어려워. 단점은 어려운데 또 이거만큼 또 친절하게 또 설명해준 책, 친절한 건 아니지. 그래도 설명을 최대한 막 노력한 책은 또 이거만큼 또 좋은 책은 또 없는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저도 이 책을 보면 한 반밖에 이해를 못해요. 뭐 이런 거 보면 뭔 말인지 모르겠어, 이거. 이게 뭐야? 지금 찾는 지점을 지름으로 해서 원을 그리면 이렇게, 뭔 소리야? 어? 지금 봐도 모르겠어요, 이게 뭔 말인지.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직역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해를 해서 번역을 했어야 되는데 자기도 자기가 무슨 말인지 몰랐을 거야, 분명히. 근데 이렇게 번역하는 분들 중에 이렇게 그림도 알면서 번역하는 분들이 뭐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, 그림뿐만 아니고 모든 분야의 전문 서적들은 다 좀 우리나라에 그런 게 문제가 있거든요.
이 뭔 개소리야!
How to draw. 이건 좀 더 쉬워. 그림이 많아. 이런 자동차나 비행기, 우주선, 모든 물건을 어떻게 도형으로 보냐, 그거에 대해서 그리는 방법, 그리고 이게 가이드라인이나 스케치의 흔적들이 보이니까 이런 집 같은 거 그릴 때도 어떤 가이드라인을 그려야 되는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솔직히 이 책도 저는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이렇게 5점 투시나 4점 투시의 이런 곡선 검안 렌즈의 효과 같은 것들, 이런 것들 나왔고, 이런 걸 그려야지 공간 지각에 영향을 많이 줄 수 있어요. 입체감에 대해서 더 눈에 각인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우리가 각이 지지 않은 물체를 보면은 그걸 입체로 잘 인지를 못한단 말이에요. 우리가 육면체 박스만 보면은 더 입체적으로 느껴지잖아요. 근데 그냥 구만 그리면 그게 입체적으로 안 보이잖아요. 그래서 각이 진 것들이 이게 투시선으로 가기 때문에 방향이 수직점으로 이렇게 가잖아요. 그래서 그 공간을 만들어 주거든요. 명암 같은 게 없어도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공간 지각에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어. 그래서 제가 도형화를 중요시하는 게 초보자분들이던 뭐 초보자 아니어도 이렇게 도형을 해석할 줄 알아야지 이런 어려운 물체들도 이제 그릴 수 있는 거고, 그건 인체에도 포함이 되는 거고.
이거는 그 설명이야. 카메라가 이 물체에 얼만큼 가까이 갔을 때 보이는 정도 차이를 이렇게 설명을 해줬네요. 자동차가 여기에 있고 카메라가 크게 이렇게 세 군데 위치에 있어서 각 위치 때마다 반대편에 있는 바퀴를 봤을 때 어떤 식으로 보이는지, 가까이 가서 이렇게 봤으면 반대편에 있는 바퀴랑 눈앞에 있는 바퀴랑 더 확실하게 보이지만 멀리서 찍으면 서로 이렇게 겹쳐 보인다. 이거 Z축의 방향이 더 납작해진다는 설명인데, 아무튼 지금 설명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사서 한번 재밌게 읽어보십시오.
르르르르르 르르르르.
이거 품절인 것 같아.
네.
중고 그런데 잘 찾아보세요. 명암은 라이트, 미술가를 위한 빛의 이해와 활용. 솔직히 저는 없어요. <laughs> 한번 사봐야 되는데 아직 제가 안 샀어요.
아.
근데 언젠가 살 것 같습니다. 서점 같은 데 가가지고 이거저거 뒤져봤을 때 이게 명암에 대해서는 좀 쉽고, 쉽다고 하면 또 너무 대충 알려주는 게 또 많은데, 어느 정도 약간 깊이적인 거랑 빛에서 오는 약간의 변수 같은 것들, 그러니까 여러 생각해야 될 그런 질문들을 책에 써 있던데, 기본 원리에 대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. 이것도 변수죠. 빛의 양에 따라서 어떤 차이가 있냐. 그리고 표면의 특징, 무광과 유광, 투명, 반투명, 유리 재질을 말하는 거죠. 우리 몸에서 만약 얘기를 하면은 눈 같은데, 그리고 피부도 약간 반투명이거든요. 피부도. 우리가 이렇게 살껍질 뜯어보면 이렇게 투명하잖아요, 어느 정도. 그래서 속 안에 있는 우리 혈관이나 뭐 이런 색깔들이 다 합쳐져서 우리가 피부색이라고 인지가 되는 거거든요. 그렇게까지 많이 반투명은 아니지만 그래도 피부도 하나의 투명 재질에 속하고, 그리고 땀을 흘렸을 때나 약간 기름졌을 때 표면에 대한 유광 정도도 이제 알아봐야 된다. 자연광에서 시간에 따른 뭐 그런 것들도 이제 나와 있고, 이제 많은 내용이 있다 보니까 이제 깊이 있게 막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건 좀 없어도 그래도 그렇게 얄팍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보고, 아, 이런 것도 생각해야 되는구나, 이런 것들. 이것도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, 이런 거. 착시. 그 내용이죠, 이거. 스포이드를 이렇게 찍어봤을 때 여기 있는 흰색이 이 바깥에 있는 이 색이랑 같다는 건데, 이렇게 보기에는 이게 같아 보이지 않지만 옆에 이렇게 칠해보면 똑같은 색이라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철수봐, 왜 그러니? 일로 와봐. 잘 지내보셨어?
벌써 인사해봐, 인사. 인사는 안 하고 자기 이름을 엄청 말하네. 그래서 이렇게 어둠 안에 들어갔을 때 색 변화가 생각보다 진한 것도 있고, 또 어떤 게 대표적으로 있냐면 주황색으로 있는 배경에 이 색을 찍어놨을 때랑, 그리고 파란색이 무채색을 이렇게 찍어놨을 때 원래 똑같은 회색일 테지만 명도, 채도 이거 같은 경우에들은 정해진 건 없어. 얘네들은 상황에 따라 계속 바뀌어요. 검은색 바탕 위에 검은색 물체를 갖다 놨을 때랑 흰색 바탕 위에 검은색 물체를 갖다 놨을 때 똑같은 검은 물체라도 바탕이 어떤 색이냐에 따라서 이 검은색 물체가 이제 다르게 보이거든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캐릭터를 그렸어. 흰색 바탕 위에 캐릭터 하나를 그려놓고 얘를 또 어디다 써먹어야 돼. 근데 그때는 검은색 바탕 위에다가 이 캐릭터를 놔둔다 하면은 느낌이 완전 달라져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지. 사진 찍을 때 얼굴이 약간 좀 어두운 사람들은 흰색 옷 입지 말라고 하는 게 흰색이랑 얼굴이 대비가 돼가지고 더 어두워지니까 얼굴이. 그래서 차라리 어두운 옷을 입으면 더 하얘 보이는 거고 상대적으로. 뒤에 배경 흰색이면 안 되겠지 당연히. 흰색이면 사람의 얼굴이 완전 까매져요. 뒤에 배경이 검은색이면 이 사람의 얼굴이 뽀얗게 나온단 말이야. 그런 두 가지 상황일 때 조명도 똑같고 카메라도 똑같아도 다르게 나오니까 환경에 따라도 달라지고 그런 내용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간략하게라도. 명암에 대해서는 이 라이트 책을 가장 추천을 드린다. 여러분들이 인체 도형 같은 거 할 때 이 피규어를 사서 하시면 좋아. 저는 이게 제일 잘 나온 것 같아. 도형화 피규어 중에서 다른 것들 막 직접 다 보니까 제 기준에서는 이게 제일 나아 보여서 저한테 만약에 어떤 피규어를 살지 만약에 물어본다면 이런 걸 사라고 합니다. 반다이 바디짱, 바디짱이래요.
남자 피규어가 바디쿤이죠.
그런가 봐요 뭐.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격자무늬로 돼 있는 게 없었는데 이게 추가가 됐어요 요즘 거. 이거 제가 직접 다 그렸었거든. 저 이거 사가지고 검은색을 사가지고 흰색 화이트 볼펜으로 이렇게 다 그었는데 움직일 때마다 이게 다니까 화이트가 뺏겨져가지고 도형에서 이제 이렇게 라인 그어주는 거 가이드라인이기도 하고 중첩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이 라인들 항상 제가 엄청 중요하다고 하는데 아무튼 그것들이 이렇게 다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이런 것들 이런 거 얼마나 좋아. 근데 이거 빨리 품절 나던데 잘 모르겠습니다. 요즘에는 어떻게 아직 판매를 하는지는. 그리고 다음 책은 김락희 인체 드로잉. 너무 당연한 건데 당연한 것도 말을 해야 되는 것 같아서 갖고 올 수밖에 없었어요.
가지마, 지금 가지마. 좋아요 눌러주세요.